아, 너무, 너무, 너무 얼굴이 무서워. 뭐야? 뭐야?
씨, 야, 이거 동료가 무서우면 어떡해?
아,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뭐지, 라일 왜 없지, 근데?
어때?
아, 무서워. 와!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라일 왜 파워워킹해? 뭐야? 뭐야? 라일 들려? 라일! 이 사람 뭐해? 뭐야? 키 겁나 커. 뭐야? 와! 뭐야? 왜 인사해?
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아, 미친.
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로딩하니까 다른 사람 소리 안 들리더라.
어, 어, 어.
응.
당신 자세가 너무 웃겨.
아, 미친.
아, 이거 뭐지?
이거 조금 설명해 줄게요.
음.
보면은 정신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laughs>
이게 뭐야? 뭔 일 있어? <laughs> 나 다른 사람 화면 궁금하다. 아, 미친. <laughs> 아, 소리 키워도 되겠다. 이게 정신력이 깎이면은 죽어.
어?
헐.
<laughs> TR 그거 같다.
어, 이게,
이성.
어, 이게 다 깎이면 죽은 상태인 거고, 이 유령 공격성이, 뭐야?
어, 어, 어.
<laughs> 여기 보면은, 아, 그만 웃어. 아, 이 <laughs> 무전기 같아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무지개색 있는 거.
응, 응.
이게 EMP인가? 그거란 말이야. 해가지고 유령 공격성이 5단계까지 가면은 내가 죽어.
어, 내가 지금.
<laughs>
왜 죽지 마.
5가 뜨면은 그냥 그 자리를 피해야 하고, 어, 이거는 그냥 지도고, <laughs> 이거는 사운드 샘플.
음. <laughs>
그만해! 이거는 그냥, <laughs> 이거, 이거를 하면은 돈을 더 주는 거.
어, 던.
음, 이거는 아마 카메라고, 이제 이거 각자 챙겨서 가면 되거든요. 사진 찍을 사람, 귀신 사진 찍을 사람.
음.
귀신 사진?
이거 좀 어렵긴 하지.
개쫄려.
잠깐만, 이거 키가 뭐더라? 봐봐. 어, 어, EMP를 쓰거나 아니면은 <laughs> 사람들이 진짜. 아, 이게, 잠깐, 어딨냐? 잠깐만.
그만.
어? 라일 어깨에 왜 손전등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응? 그 님들도 있어요.
어?
다 있어.
아, 뭐야, 왜 안 돼?
있어.
뭐야, 왜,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뭐야, 나도 안 들려. 아, 왜 제 얼굴, 아, 진짜.
아무튼 여러 가지
<laughs> 뭐 하는데?
이거를 써가지고 여러 가지 증거를 모아.
아, 라일 엉덩이 치워!
그래서 귀신을 맞추는 거야.
아,
귀신을 맞춰?
이거 누구야?
나야! 아, 나 30초, 20초, 20초만 나 물 좀, 나 숨 좀, 숨 쉬어지.
아, 나 진짜.
오케이.
아, 어? 야, 메이첼 정수리 탈모 왔다.
야, 진정 좀 해라.
아니, 근데 머리가, 나 진정했어. 나 진정했어.
이거 키 헷갈리네, 좀.
내가 키 써놓은 거 횡에 붙여줄 테니까 그거 보고 해.
뭐라고?
아, 아, 미친. 아,
아, 진정했어, 진정했어.
아,
어, 와. 아, 진정했어?
아.
또 웃네, 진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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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30초, 30초만. 잠깐만.
라일 머리 봐. 뭐야, 저, 뭐야?
어.
응.
라일 자세 왜 저래?
아,
아, 손장등 될 사람 손전등.
손전등? 그거 우리 어깨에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기본.
아, 나 들게, 손전등.
손전등?
근데 손전등 뭐야?
응.
뭐지? 까만 건가?
이거 아닐까?
까만 거? 잡기 뭐지? 잡기,
잡기 F E E E.
라일, 뭐야, 근데. 라일 손에 있는 거 뭐야? 아니, 큰채?
손전등.
왜 안 되지?
어, 안 돼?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응.
F인가?
라엘 손에 있는 거.
<laughs> 머리 박고 있어.
쟤 머리 박고 있, 스샷 찍어야지. 뭐야. 라엘 손에 있는 거.
남의 거 잡지.
아, 뭐야? 왜 못 잡아? 뭐야, 그거.
이거?
아이씨, 저 왜 툭 던져? 어.
이거는 EMF예요. EMF.
EMF가 뭐야?
아까 말했잖아.
설명하잖아.
아, 잘못했어요.
자, 유령의 공격성을 측정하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했어요. 너무 웃겨서 그만. 어,
그리고 여기 노트 보이지?
어,
노트.
어.
이거는 ghost writing이라고 이걸 펼쳐놓으면은 여기다 쓰는 애들이 있어.